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은 캠핑카 마스터의 하이렉스라는 모델입니다. 이제 설명에 도와주실 관계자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캠핑카 마스터의 이도환 대표입니다.
이 모델은 기존에 저희가 봤던 그런 캠핑, 그러니까 스타렉스 캠핑카랑 디자인부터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위에 루프가 되게 높은데 요거는 네.
저희가 이제 국내에서는 처음 시도된 high top 버전으로 이제 캠핑카고요.
네. 네.
요즘에 이제 이동성이 좀 편하신 거나 뭐 이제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쓰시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저희가 이제 사람이 쓸 수 있는 캠핑카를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일본에는 이런 스타일이 좀 많은데 국내에서는 없어서 저희가 요번에 처음 시도한 제품이고요.
아. 네. 아. 일본에서 뭐 하이에이스의 그런 하이 루프 버전처럼 그렇게 높이가 네.
그렇죠. 사람이 쓰고 이제 2층 침대 구조로 돼 있어서 4인승에 4인 취침 가능한 제품입니다.
아. 저게 지금 이 상황, 그러니까 이 높이에서 성인 남자들도 실내에서 설 수 있는.
네. 네. 한 1800까지는 쓰실 수 있으세요.
아, 그러면 외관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요거는 전고가 이제 2400 정도.
그러면 지하 주차장에는 못 들어가.
2m 40. 못 들어가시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음 출시될 모델은 2.2m.
네. 네. 아, 약간 낮춰서.
요거는 2.4m고요.
높이를 좀 나눠서 출시하시는 건가요?
네. 그죠. 지금은 처음은 이제 높은 사양으로 출시를 하고요.
네. 네.
이제 나중에 이제 선택 사항으로 이제 2.2m 버전, 2.4m 버전 요 두 가지 버전으로.
아, 네. 아, 필요에 따라서.
네네.
네. 아, 외관도 지금 데칼 같은 거는 기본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심플하게 이제 데칼이나 여기 투톤식으로 들어가게끔만 네, 고급스럽게 뭐 지저분한 라인은 안 들어가고요.
네. 네. 고급스럽게. 아, 그쵸.
네.
그럼 또 정신 사나워지니까.
또 이제 그 고객들도 이제 외부에 나가시면 그 좀 현란한 데칼은 좀 위험하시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냥 일반 차처럼 보이시다가 캠핑도 하실 수 있는 버전으로 지금 만든 거예요.
아, 네. 아, 요게 지금 높이가 그냥 그 리무진 버전보다 좀 더 높은.
네. 좀 너무 높아요.
아, 그렇군요. 외관에서 좀 특징적인 게 어떤 게 있을지 간단히 설명 좀.
뭐 외관은 지금 뭐 루프가 제일 특징적인 거고요.
네. 네.
나중에는 이제 뭐 리무진 이제 그 립댄도 들어갈 거고, 네, 요 데칼이랑 그다음에 이제 어닝, 그다음에 이제 뒤에 이제 텐트가 좀 국내에서 처음 시도된 텐트고요.
아, 네. 네.
네, 네, 텐트가 이제 그 가방에서 그냥 바로 나오는 텐트이기 때문에 따로 접어갖고 다니실 필요 없고 바로 거기서 이제 샤워실이나 화장실, 캠핑을 하실 수 있는 캠핑 텐트가 돼요.
텐트가 있어요? 아, 네. 네. 아, 아, 네. 아, 지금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네.
요거 이제 리어 텐트라 그래서요.
네. 네.
여기에 가방이 있어요. 네, 여기에 이제 가방이 부착돼 있어서 요 텐트가 다 이 가방으로 들어가요.
아. 네. 아, 좋다.
그래서 간단하게 피시고 간단하게 접을 수 있는 버전으로 나왔고, 요게 차가 작다 보니까 화장실도 없고 샤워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샤워 부스나 화장실 용도로 쓰시게끔 저희가 요런 간단한 텐트를 개발을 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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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텐트에서 샤워도 할 수 있고 뭐 화장실도 쓸 수 있는.
네네. 그리고 이제 두 분이서는 접이식 테이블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캠핑하실 수 있고요.
아. 아, 이거 생각보다 되게 실용적이네요.
네네.
닫으면 그렇게 활용할 수 있고 열어놓으면 또 열어놓은 대로 확장성 있게 개방감 느끼면서 사용할 수 있고.
그렇죠. 네. 여름에는 또 이제 뒤에만 열어놓으시고 요것만 해놓으시면 확장성이 강하게 크기 때문에 짐도 뒤에다 두실 수도 있고.
네. 네네. 아. 이 텐트 같은 경우는 만약에 비를 맞았을 때 뭐 그럴 때도 아, 그때 접어 넣으려면 얘도 뭐 따로 세척이 가능한 건가요?
네. 네. 요건 방수 텐트예요.
이 주머니까지?
요거는 탈부착이 가능해요. 네, 여기 피스 4개만 풀면 요게 그냥 나오시기 때문에 그냥 세탁 그냥 하셔가지고 다시 끼셔도 되고요.
아, 탈부착. 네. 아, 그 주머니 자체가. 아, 관리도 편하겠구나, 그러면.
네네.
그리고 아래 이 구조가 지금 수납장 때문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죠?
네.
전반적으로 좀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
전반적인 거는 저기 앞에 그 매트가 저게 시트 매트예요.
네. 네.
그러니까 침대도 되고 시트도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저희가 요거 만든 거고, 밑에서 두 분 정도 주무시고 위에서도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데 길이는 1400에 1800 정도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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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1400, 1800.
네, 그래서 두 분이서는 넉넉하게 주무실 수 있는 침대가 되고요.
네. 네. 와. 지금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위에 상단에 있는 매트를 뒤로 밀어놓는.
그쵸.
네.
뒤를 밀어서 이제 3단으로 쌓고 다니시는 거고요. 이제 쓰실 때는 펴서 쓰시는 거예요.
네. 네. 아. 위에 공간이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 실내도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네.
대표님, 제가 실내를 보자마자 궁금한 게 생겼는데 앞에 일렬 시트 회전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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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거는 회전 시트입니다.
기본이 회전이에요?
네, 기본으로.
아, 이게 따로 시공하면 아까 들어보니까 네, 꽤 많이 든다고 하던데, 아, 이거 기본으로 해주시는구나.
한 65만 원 정도 들어가시죠. 네. 네.
그러면은 한 4명이서 마주보고 테이블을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저거 이제 운전석은 돌리셔도 한 45도 정도밖에 안 되시는데 옵션 추가로는 저거는 가능하실 수도 있어요.
네. 네. 아, 그렇게 해서 활용한. 이게 보통 그러면 몇 명 정도 사용하는 걸로.
요건 4인승에 4인 취침 가능한 캠핑카로 저희가 출시를 한 거예요.
네. 아, 네, 실내도 잠깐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실내는 이제 4인승이다 보니까 요거 이제 회전 시트 하셔가지고 4인이 이제 식사 가능하시게끔 만든 거고요.
네. 네.
요 테이블은 탈부착식이에요.
아,
탈부착 하셔가지고 옆에다 꽂고 다니시면 되고요.
탈부착이 막 어렵고 그런 건 아니겠죠?
그냥 돌리시면 돼요.
아, 별도의 장비 없이?
네, 돌리셔가지고 그냥 네네네, 별도 장비 없이 그냥 탈부착 되시는 거고, 여기는 이제 45리터짜리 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아, 네.
저기 네, 뚜껑 열어서 이제 쓰시는 용도로 들어가고요.
냉장고가 윗부분에서 여는 건가요?
그다음에 싱크대 들어가고,
물탱크는 어느 정도 용량이 되나요?
물탱크는 지금 이제 40리터에서 60리터.
40리터.
네, 그 정도.
자동차 연료 탱크랑 거의 비슷한 용량이네요.
네, 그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간단하게 쓰시는 그냥 수납 공간이고요.
아,
네, 저기는 이제 LED 컨트롤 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들어가고 터치 타입이에요.
네,
네, 그렇게 들어가고 이쪽은 이제 상부장.
네,
이제 수납 공간이 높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상부장을 이제 지금 두 개를 더 만들었어요.
네. 아, 모니터 뒤로 수납 공간이 엄청 크네요.
네네.
와, 이 정도면 이불 같은 것도 다 충분히 들어가겠어요, 보니까.
그렇죠. 기존에 이제 스타렉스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수납 공간이 너무 없어서 저희가 수납 공간을 많이 활용을 하기 위해서 지금 제작을 했어요.
네, 네. 아, TV는 한 30인치 되는 건가요?
네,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엄청 와이드, 네.
32인치 정도? 와이드로.
영화에 거의 최적화된 그 정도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옵션으로는 저희가 이제 홈시어터도 이제 국내 최초로 이제 자동차용 홈시어터도 들어갈 예정이에요.
네. 아, 네. 아, 그럼 뭐 차 안에서 그냥 쉬고 여행 가서 밖에서 놀다가 또 지치면 차 안에서 쉬고 그럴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죠. 여기는 다 수납장이고요. 얘네들은 이제 열었을 때는 여기에서 이제 간단한 테이블 꽂이나, 네.
네. 아,
그리고 저쪽은 이제 물통이나 뭐 뺄 수 있고 다 나머지는 수납이에요.
네. 아, 기존에 봤던 그런 모델들보다 수납장도 많고
네. 저쪽 칸도, 네.
안쪽까지 다 수납장 있고. 이거는 뭐 그냥 개인적인 취향인 것 같긴 한데 물탱크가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는 건 정말 편한 것 같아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 다른 기존에 있는 물탱크들은 물때가 많이 껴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청소를 해주시려면 좀 청수로 쓰시기가 좀 힘들어요.
아, 네.
그게 한 1년 정도 되시면.
아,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물통을 교환하시는 게 더 깨끗한 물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물통을 넣어드려요.
아, 그렇죠. 이게 어디서나 또 물 주입하기도 쉽고 버리기도
그렇죠. 어디서 아무 데서나 구입이 가능하신 거니까 그러니까 때때별로 그냥 주기적으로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
네. 아, 네.
청소해 주시는 것보다는.
음, 네.
그래서 뭐 스웨덴 제품의 주행 충전기라든가 태양광이라든가 뭐 2시간만 운전을 하셔도 얘는 완충이 돼요.
아, 네.
네, 그래서 따로 나가서 캠핑장이나 집에서 충전 안 하고 다니셔도 충전이 다 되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아, 2시간 주행. 네. 네. 아, 저도 안 그래도 지금 실내가 되게 밝아가지고 이 전기를 너무 많이 먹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렇게 충전이 다 잘 되면 특별히 뭐 방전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고가의 이제 전기장치가 들어가다 보니까 뭐 전기 쪽으로는 걱정 없이 쓰시고요.
네. 네. 아, 네.
뭐 인버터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정형파 위주로만 들어가기 때문에, 네, 전기 쓰시기에도 충분하게 쓰실 거예요.
아, 이게 캠핑장에서도 전기장치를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거죠.
네네. 외부 인입 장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뭐 특히 더 방전 같은 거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
네. 네.
여기 지금 에어컨, 이걸 뭐 송풍구라고 하나요?
네.
이 송풍구 이런 것들 따로 다 작업하신 건가요?
네, 히터, 에어컨, 송풍구 따로 다 제작이 된 거고요.
아, 히터를 시동을 걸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무시동 히터 같은 것.
네. 무시동도 장착돼 있고요.
아, 있어요.
네. 요거는 저희가 이제 왜 스타렉스의 승압을 사용을 하냐면 뒤에 이제 따로 에어컨 히터가 따로 들어가요.
네. 네.
그러니까 뒤에 있는 사람들도 시원하게 되거나 뭐 뜨뜻하게 쓰시려면 뒤에 에어컨이 따로 있어야 되는데 이제 화물 같은 거는 그런 게 없어요.
아, 네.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쇼버 스타일로 돼 있기 때문에 스프링이 달려 있는데 화물 같은 경우에는 판 스프링이고 그 다음에 사륜이 또 적용이 가능할 수 있는 것 때문에 저희가 승합차로 지금 개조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네. 네. 네네. 아, 아. 사륜구동이나 이런 거는 이제 소비자분들에서 요청하시면 그렇게 추가로 선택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사륜구동이나 이제 뭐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컴포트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의 선택사항으로 이제 추가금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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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본적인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기본 가격은 저희가 차량가, 기본 차량가 포함해서 기본형은 5천만 원이고요.
네. 네.
풀옵션 정도 하시면 이제 5,500 정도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5,500 정도.
네.
지금 이 모델은 얼마일까요?
요거는 이제 5,500.
이게 풀옵션.
네.
아, 그러면 풀옵션이 아닌 거는 뭐 TV 같은 게 빠지는 건가요?
아니요, 풀옵션이 아닌 거는 이제 어닝이랑 뒤에 이제 리어 텐트, 그다음에 무시동 히터, 그다음에 이제 고속 충전기.
아, 네. 아,
아까 말씀드렸던, 네, 그거는 이제 좀 빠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비싼 것들. 네. 아, 비싼 것들.
네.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이제 선택하실 수도 있게.
근데 그런 걸 선택을 또 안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네.
나머지 전기장치 인버터까지는 다 사용을 하시는데 어닝이 필요 없으신 분들도 있고 무시동 히터가 안 쓰시는 분들도 있고 그 텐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분류를 해놓은 거예요.
네. 네. 아, 네. 아, 네.
다 해놓으면 나중에 이제 그걸 뺄 수가 없으니까, 예, 그거를 그냥 저희가 옵션으로 넣어드린 거죠.
네네, 그렇죠. 아, 이제 간단히 사용하실 분들은 기본형 쓰시고, 좀 더 많이 다니시고 많이 활용하실 분들이 이제 풀옵션 하시고.
네네. 네. 네네.
아, 달인으로 이거 몇 회쯤에 나오신 거예요? 언제?
저 한 13년도에, 네, 34회.
와, 초반에.
네. 네네.
와, 그럼 되게 오래 하셨구나.
134회구나.
그러면 오래 하신 거야.
아니구나.
네.
334회인가?
네.
저도 좀. <laughs>
<laughs> 여기 아까 설명 주셨던 그 컬러 변환 그 이미지인가요?
네, 저희가 요거 지금 컨셉 잡은 건데요.
네.
이제 고객님들 취향에 맞게끔 컨셉으로 해서 이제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 거예요.
아, 되게 젊은 분들이 많이 좀 좋아하실 수 있을 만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네, 원래는 저희가 원목 위주로 많이 해드렸어요.
네.
근데 원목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4인에 4인 취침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 젊은 층도 이제 캠핑카에 대해서 사실 수도 있는 부분이 조금 이제 범위가 넓어져서 젊으신 취향에도 맞춰 드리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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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희는 이제 젊은 층들부터, 요게 이제 자가용도 가능하신 모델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젊은 층부터 이제 노년층까지 다 소화가 가능한 캠핑카예요.
아, 그럼 나이대별로 옵션도 조금 갈릴 수 있겠네요? 선호하는 옵션들.
선호하는 옵션들은 거진 없다고 보시면 되고, 거기엔 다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옵션이 저희가 다 들어가 있고, 요런 컬러만, 네, 컬러만.
아, 네. 아, 컬러만. 이번에 이렇게 갑작스러운 리뷰 <laughs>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캠핑카 마스터 하이렉스였습니다. 여러분 검색하셔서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